안녕하십니까. 신용상담사 박정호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개인 워크아웃과 개인회생 제도를 비교해보고 이제 다른 점이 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천천히 좀 살펴보겠습니다. 우선적으로 이제 신청 가능한 채무 한도가 얼마냐, 각각 개인 워크아웃과 개인회생의 이제 다른 점을 좀 보겠습니다. 개인 워크아웃부터 보겠습니다. 개인 워크아웃은 총 채무 한도가 십오억 이하예요. 그래서 신용과 담보로 이제 구분이 되는데 신용은 오억이고 담보는 십억입니다. 여기서 총 채무라는 건 원금, 이자, 뭐 기타 법률 비용을 다 포함한 거예요. 그리고 십오억이 얼마가, 십오억 기준은 신청일, 그러니까 접수할 때 기준입니다. 그리고 신용과 담보를 구분하는 거는 좀 간단해요. 담보 제공이 없으면 다 신용으로 보시면 돼요. 뭐 그, 근데 이제 보증이 있다든지 보증서 발급이 됐다. 그것도 신용대출입니다. 신청이 불가능한 거를 보면은 신용은 사억이잖아요. 그 오억 이하니까 가능할 것 같지만은 여기 담보가 십억까지잖아요. 그 일억이 초과돼서 안 되고, 신용은 오억인데 이억이 초과됐죠. 어, 담보는 팔억이고요. 그래서 에, 신청이 불가능합니다. 자, 개인회생 채무 한도는 총 이십오억이에요. 이십오억 원인데 신용과 담보로 이제 나눠주는데 신용이 십억 원이고 담보가 십오억이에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총채무는 원금, 이자, 이제 기타 비용을 다 합친 거죠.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뭐냐면 개인회생은 총 이십오억이라는 게 개시 결정일 기준이에요. 신청일 기준이 아니라 개시 결정일 기준이에요. 그래서 예를 들어 신용채무가 사억, 아니 십억 원이잖아요. 근데 신청할 때 구억 구천구백만 원이었다. 근데 개시 결정일이 뭐 개시가 일 년 후에 났다. 그러면 이자가 백만 원 이상 붙겠죠? 천만 원 이상? 그러면 개인회생은 이게 기각이 됩니다. 그래서 개인회생은 개시 결정일 기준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신청이 불가능한 거면 신용이 구억이니까 가능한데 담보가 십육억이잖아요. 일억이 초과가 되죠. 그리고 신용이 십이억이니까 이억이 초과가 되죠. 그래서 신청이 불가능합니다. 자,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. 이제 구분해보면 신용채무가 이제 오억이고 개인 워크아웃은 담보가 십억, 총채무 십오억, 그쵸? 그리고 기준일이 신청일 기준이 되는 거. 개인회생은 십오억, 십오억, 그래서 총 이십오억인데 개시 결정일 기준입니다. 그래서 총채무는 원금, 이자, 법률 비용, 이제 기타 비용을 다 합한 금액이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 아, 지금까지 어, 개인 회생과 개인 워크아웃 제도의 이제 다른 점이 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